<laughs> 아니 여기 왜 전부이들만 있어?
헤네시스 사냥터에서 뉴비 전붕이들만 있는 파티를 발견한 최씨, 각자 다 다른 무기를 낀 전붕이들을 보며 옛날의 생각에 웃음이 터져나오는데 전붕이들을 뒤로 한 채 기쁜 마음으로 사냥을 떠난다.
아니 왜? 일단 오늘 30 찍고 불독으로 전직하고 같이 개미굴 와서 사냥하다가 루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근데 40까지는 계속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풀파스를 언제 갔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오늘 아침에 이제 샤워를 할 때 그 직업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. priest가 갑자기 좀 하고 싶었어가지고 priest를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, 아니 닉네임이 이미 포이즌으로 해놔가지고 아 그냥 불독 다 그냥 해야지 라고 다시 마음을 잡았습니다. 닉네임이 포이즌 아니었으면은 그냥 priest 했을 것 같아. 뭔가 이 피로도가 덜할 것 같은 느낌? 이번에 루디 파켓도 생겼지? 그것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진짜 옛 추억이 있는 루디브리언 파케를 진짜 많이 했었는데. 법사는 딴짓하기도 좋네. 서가지고 그냥 딸깍딸깍만 하면 되는데 전사는 물 마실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 계속 움직여서 사냥을 해야 돼가지고. 근데 그냥 이건 서서 한 손으로 누르고 한 손으로 물 마시고. 근데 제가 불독이라는 직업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불독의 장점이 하나도 모르는 상태라서 불독이라고 하면은 제일 좋은 점이 어떤 걸까요? 생각나는 게 썬콜, 광범위, 체인 라이트닝? 그거 쓰면서 이제 뭐 사냥 잘하는 그런 직업이고, priest, 쌀먹, 농담이고, 뭐 심주고 그냥 힐러죠, 힐러. 브레스라는 이제 버프도 있고. 근데 내가 이제 불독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불화살 던지는 불독만 봐가지고 레벨이 한 70 몇인데도 그 불화살 던지고 있던데. 이건 내 거가 아닌데 일단 먹을게. 못 봤나? 떨어져 있는 거? 내 전직 선물이라 생각을 하겠어. 어? 뭐지? 창공이야! 세상에. 창공을 먹다니. 창공 10%가 얼마 정도 하더라? 몇백은 하지 않나? 하루 종일 개미굴에 있으니까 지겹긴 하다. 한 20대부터 온 것 같은데 본캐 요람에서 사냥하는 느낌이야. 요람에서도 진짜 오래 사냥했었는데. 어? 지천이 오랜만에 보는데? 2차 전직하러 왔습니다. 레니아 북쪽숲 마법사 전직교관. 헨시 오랜만인데? 헨시가 요정마을인가 뭐 거기 들어가는 퀘스트 있지 않았나? 아니 얼마나 더 올라가야 돼? 이거 자체가 수련인데? 선생님 여기 있는 거 맞아요? 이 정도면 납치돼 있는 거 아니야? 아 여기 있구나. 아 진짜 멀리도 있다.
직업을 선택하고 싶습니다. 불독. 근데 왜 불독은 fire poison을 안 해놨을까? 가자. 처음에는 텔레포트 찍는 게 국룰이겠지? 아, 텔포 쓰는 거 익숙하지 않을 것 같은데? 아, 여기 엘레니아고 시간이 지금 2시 9분이니까 오르비스 갑시다. 오르비스 가서 알케스터한테 가가지고 경쿠 받고 그 다음에 루디로 가는 거지. 그러면 경쿠 두 개를 또 받을 수 있는 거니까. 옛날에는 이렇게 30 찍으면 루디브리엄 넘어와서 이제 PC방 아이템 딱 받아가지고 사냥했던 것 같은데, PC방 무기가 효율이 진짜 좋았거든요? 레벨 2단계 높은 거였나? 아무튼 그런 거여가지고 안되겠다. 확실히 텔포가 있으니까 사냥도 진짜 편하네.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귀찮았었는데 텔포 한 번이면 이동이 되니까. MP 히터 하나랑 Fire Arrow 일단 맛만 봅시다. 예? <laughs> 일단 magical <laughs> 쓰는 걸로? 구가 아니 너무 안 좋은데 지금은? 다 모았습니다. 와, 6개. 어디 newbie 없나 newbie? 여기다 알파벳 다 뿌리고 가야겠다. 여기다가 뿌렸나? 나중에 무럭무럭 자라라 newbie들이여.